네, 이번 시간에는 곤충의 탈피 호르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탈피 호르몬. 이 곤충 같은 경우는 이 사람과 달리 탈피 호르몬이라는 물질을 분비해서 탈피를 하게 되는데요. 어, 곤충의 뇌라고 했을 때 뇌의 가장자리 쪽에, 이렇게 가장자리 쪽에 신경 분비 세포가 있습니다. 신경 분비 세포에서 처음에 자극을 받아서 이 신경 분비 세포에서 신경 분비 물질을 만들어내고요. 이 신경 분비 물질이 결국은 여기, 여기를 카디아카체라고 하죠. 카디아카체. 카디아카체를 자극하게 되고요. 이 자극된 카디아카체는 결국은 피티티에이치라고 하는 앞가슴선 자극 호르몬, 앞가슴선 자극 호르몬을 만들어내죠. 네, 그러면 이게 바로 앞가슴선이거든요. 전흉선이라고 얘기하죠. 전흉선이라고 하는 앞가슴선인데요. 이 앞가슴선을 자극을 하게 되면 이 앞가슴선에서 엑디손이라고 해서 엑디손을 분비하게 됩니다. 엑디손을 분비하게 되죠. 이 엑다이손, 엑디손이라고 얘기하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고요. 이 엑디손을 분비하게 되면 결국은 어, 이 탈피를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어, 성질을 가지게 만들게 되고요. 어, 반대로 이 카디아카체 바로 밑에 알라타체가 존재하죠. 알라타체. 이 알라타체 같은 경우는 유약 호르몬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이 유약 호르몬은 유충으로 계속 유지하기 위한 호르몬이다. 다시 얘기하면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거고, 어, 엑디손이라고 하는 어, 호르몬은 성충으로 계속 탈피하면서 진행을 시키려고 하는 호르몬이다. 결과적으로는 이 두 가지 호르몬이 어느 정도의 농도에 의해서, 농도 차이에 의해서 그 진행 여부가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알라타체 같은 경우는 결국은 제이에이치라고 하는 주분의 일 호르몬, 유약 호르몬이죠. 유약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죠.
그래서 앞서 얘기했듯이 애벌레 시기 때는 애벌레 시기 때는 유약 호르몬 자체만 분비가 되게 되고요. 그래서 유지가 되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신경분비세포에서 신경분비 물질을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앞가슴선 자극 호르몬 피티티에이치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전흉선을 자극하게 되면 결국은 ecdysone, 그죠? 탈피 호르몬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유약 호르몬과 탈피 호르몬 이 두 가지가 같이 존재할 경우에는 결국은 어느 정도의 성장을 가져오게 되고요. 그리고 그 농도가 저농도로 바뀌게 되면요. 결국은 점점 전진을 하다가 저농도가 되면 네, 번데기가 되고요. 결국은 제이에이치, 유약 호르몬이가, 호르몬이 농도가 부재하게 되면 결국은 어, ecdysone, 탈피 호르몬만 남게 되겠죠. 결국은 그렇게 되면 성충으로 진행이 된다. 이 전반적인 과정이 결국은 어, 애벌레에서 성충으로 이끄는, 어떻게 보면 내분비계의 탈피 호르몬의 특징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